솔직 담백 거침없는 토크로 즐거움을 전하는 우리 동네 웃음 폭격기 성현. 매력 만점 감미로운 목소리로 시민들을 사로잡는 우리 동네 매력 보이스 임찬.
만드신 거예요?
이웃들과 함께하며 흥을 전달하는 두 MC의 사람 여행 우리 동네 노래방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부산 시민들과 경남 도민들의 일상생활 속으로 깊숙하게 침투하여
넘치는 흥까지 전달하는 우리 동네 노래방!
우리 동네 노래방!
이 3주가 너무 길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그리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주말에 우리가 공연 그리고 사회를 볼 수 있는 무대가 없잖아.
없습니다.
살아야 되잖아.
없어요.
그래도 넌 혼자잖아. 형은 형수가 있고 다인이가 있잖아. 열심히 배달하면서 지냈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정말입니다. 자, 일단 이번 주는 우리가 동래구를 찾았는데 네. 뭐 동래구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사직야구장 맞은편을 보게 되면 상권이 살아있고 그리고 주거 밀집형 도시라는 거지.
부산의 역사를 대표하는 중심지로 전통 문화는 물론이고 관광 레저 및 스포츠 다양한 상권이 함께 발달한 부산 동래구에 왔습니다.
한번 돌아다니기 전에 동병상련이라고 하죠.
네.
오프닝 최초로 우리 동네 노래방 최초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동병상련. 네. 어디 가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농담이 아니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같이 일하시는 분?
자, 중앙으로. 아, 요즘 코로나19가 터지면서 배달이 많죠, 그죠?
네, 많습니다.
예, 일단 본인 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24살 박봉준입니다.
박봉준 우리 또 선생님, 그리고
저는 포항에 살지만 친구랑 같이 일하러 부산에 온 최재영이라고 합니다.
열심히 지금 이제 배달을 하시다 보면 안 힘들어요?
힘들어요. 날씨도 덥고 비도 오고 하면 위험하기도 하고 힘듭니다.
배달이 어느 정도 막 이렇게 많이 늘었나요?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한 평균 한 800콜 떴는데 지금은 거의 2배 정도 해가 1,500콜 정도.
언제 가장 뿌듯하세요?
전 이제 갔을 때 물이라도 한 잔 먹고 갈래 이렇게 여쭤만 봐도 고맙죠. 근데 또 다음 콜 바쁘니까 먹진 못하고 그냥 마음만 받겠습니다 하고 이제 또 저희는 이렇게 하는데 그때 좀 다른 집 가다 보면 생각나고 계속 그러죠. 마음도 따뜻해지고.
저 방금 간 곳에서 저 빼빼로 받아가지고.
<laughs> 잠시만. 방금 배달가집에서 받아온 거예요?
네, 방금 전에 한 30분 전 네, 받아가지고 먹으라고.
30분 전에. 야, 그럼 이 빼빼로 주신 우리 고객님한테 한 말씀 영상 편지 남겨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네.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굉장히 순박하세요. 네, 순박하시고.
100번 잘 타도 한 번 실수를 하면 크게 다치니까 항상 안전을 이제 생각하시고 집에 있는 가족들도 생각하시고 친구들도 생각하시고 제발 안전하게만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람입니다.
모든 가장분들, 청년분들, 창업자분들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날씨가 니 뉴스 봤나? 사상 최대 폭염이란다.
시원한 커피 한 잔 사주십시오.
따라와라. 이 커피집 아이가. 형님 사줄게. 따라온나.
아,
아, 대봐라. 아, 알지 이거? 아, 우와, 신기하다.
로봇이에요?
로봇 바리스타인데? 자, 그러면 자, 뭐 먹고 싶나?
오? 달달한 거 먹겠습니다.
제일 싼 거 1,800원짜리 먹어라.
주문이 끝나게 무섭게 음료를 만들어내는 로봇 바리스타. 오, 진짜 놀랍네요.
와, 신기하다. 아, 굉장히 편리하겠는데?
이야, 로봇이 만들어준 커피 언제 먹어보겠습니까?
그러니까. 와. 또 일단 앉아라. 로봇이 있는 카페는 처음 봤거든요. 이게 어떤 기술인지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여기 등 뒤에 보시는 이제 로봇이 두 대가 있는데요.
네.
이 두 대 역할이 보통 우리 유인 카페에서 하는 그 사람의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페라기보다는 무슨 과학 박물관, 로봇 박물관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실질적으로도 이 근처에 보면 이제 초등학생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너는 가봤니? 나는 안 가봤어. 너는 가봐? 그럼 꼭 가봐. 이런 식으로 최근에 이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왜냐면 이게 카페로서의 역할도 하지만 사실은 이제 로봇이라는 기술을 눈앞에 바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초등학생들한테도 굉장히 인기가 만점입니다.
아, 예. 로봇 바리스타.
아, 로봇 바리스타.
아, 네네네.
예.
세레나데를 좀 불러드린 적이 혹시 있나요?
아, 세레나데요. 연애 때는 많이 불렀죠.
어?
어? 어떤 노래죠?
아, 저 아니었을 것 같은데.
잠시만.
아, 그래요? 들어보신 적이 없으세요?
<laughs>
다시 가겠습니다. 아, 네.
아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우리 대표님과 연애 때 많이 불러드렸죠.
저 아니고 다른 여자.
아, 네, 그런 의미로 말씀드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그 대표님 어디?
아니, 그냥 안 들었다는데 무슨 소리입니까 지금?
한 번도 들으신 적이 없다고 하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요? 아,
<laughs>
결혼식장에서 극비로 부르셨는데,
네.
어?
예, 제가 참 눈물도 안 나고.
제가, 네.
처음에 이제 다른 분이 부르시는 척 하다가 다음에 요 마이크를 그래서 왜 이러면 나가지 마라 이래 하려고 했는데 내가 나가 있더라고요.
마이크를 갑자기 여기서 주섬주섬
벌써 정신 차리고 보니까.
다시 한번 만회할 수 있는, 다시 한번
많이 하시는 게.
와, 노래.
점수를 딸 수 있는.
가사를 좀 봐야 돼.
네, 다음은 신랑의 축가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안 좋은 기억이. <laughs>
만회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실은 고민했었어. 네가 떠날까봐 내 맘은 불안했었어.
떠날까?
내 나름대로 나만 생각했어. 네가 나 외면할까봐 내게 또 달라질까봐 난 두려웠었나 봐.
잘하는데? 오, 잘한다, 잘한다.
난 내게 부족하지만 참 많이 부족하지만 세상을 다 뒤져도 나 같은 남자 없다는 걸 아니. 조금은 어색하지만 많이 부족하겠지만 시간이 흐른 뒤에 날 바라보면서 웃을 거야.
야!
야!
잘하셨는데요?
아니 그 진성과 가성을 넘나들면서 그 말씀하실 때 목소리랑 완전 다른 감미로운 미성이 나오면서 여심을 흔들 수 있는 어떤가요?
얼마나 그러니까요.
제 마음 비슷하네. 절망적인 거는.
밑으로 쭉 가면 또 사직 야구장이 있고 여기 또 주택단지 많네.
아, 태권도. 형님 어렸을 때 태권도 하셨어요?
아, 저번에 나상도 형님한테 내가 이야기해줬는데 <laughs> 형님이 태권도 3단, 합기도 2단, 제주도 5단이거든. 따라온나?
확인할 방법이 없으니까.
따라온나? 보여줄게. 따라와봐. 보여줄게. 아, 위에 요걸 가지고 이제 스트레칭을 하구나.
아니 근데 태권도인데 이거 뭐
아, 스트레칭을.
민호야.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리 어릴 때 태권도는 국기 태권도 이거밖에 몰랐거든요.
그렇죠. 너무 재밌어 보여요.
친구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사실 뭐 체력 단련도 체력 단련이지만 심신수련 그리고 예의와 예도를 가르치는 게 태권도지 않습니까? 그죠? 친구들이 너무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우리 애도 빨리 태권도를 한번 시켜보고 싶다. 아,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플라잉 태권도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은 플라잉 태권도를 하면 일단 기존에 하던 태권도 운동이나 뭐 다른 운동도 마찬가지듯이 아이들이 조금 한쪽만 써서 불균형해지거나 약해진 근육을 이제 해먹을 이용해서 이완도 하고 약해진 근력을 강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전신 운동이 될 수 있는 거네. 관장님께서 어릴 때 배울 때 태권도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이제 체육관에 상주하는 지도진들이 다 이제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엄청 엄한 분위기에서 운동을 많이 했습니다.
맞죠? 선후배도 깍듯하고 막 그 기숙생활, 합숙생활.
네, 네,
우리나라가 태권도 종주국이지 않습니까?
그지?
그런데 이번에 노메달.
네. <laughs>
정말 저는 그 경기 다 혹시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그 경기를 봤었을 때.
많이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올해 이번 올림픽에서 처음으로 금메달이 없었잖아요, 하나도.
맞지?
저희는 태권도가 이제 세계화가 조금 더 발전됐다고 생각하고, 네, 이제 다른 국가에서도 조금 태권도를 매력적인 스포츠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맞지? 아, 그렇게 바라보면 돼.
<laughs>
태권도 역시나 전 세계인들이 많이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우리 제자들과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교육 그리고 어떤 태권도를 가르치고 싶으세요?
우선은 저희가 이거 플라잉 태권도를 시작한 것도 이제 조금 태권도장은 무서운 곳이다라는 생각을 조금 없애주기 위해서 시작한 부분도 있고, 요즘 아이들을 보면은 학원도 너무 많이 다니고 있고 또 집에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있어서 조금 스트레스 없이 좀 밝고 건강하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그렇다면 예전 노래긴 한데 응원가입니다.
어떤 노래?
그 버즈라는 그룹이 월드컵 때 불렀던 Let's Go Together라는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맞지? 좋아! Let's go! 하야!
모두 다 일어나 푸른 함성을 외치자.
짜야! 아야!
승리를 위해 달려가는 전사들이
아야! 짜야! 야! 몰라! 자!
너나 다 함께 일어나 이 노래를 부르자.
태권도! Oh yeah!
영원한 승리자.
대한민국 태권도 파이팅! 아, 힘들다. Let's go, let's go together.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해볼까요?
영원히 함께할 그대여.
대한민국
나의 챔피언, 너와 나의 챔피언, 우리 함께 외치며 승리하리라. 그대 나의 챔피언, 너와 나의 챔피언, 우리 함께 외치며 승리하리라.
대한민국 태권도 화이팅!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는 우리 동네 노래방. 나와 당신이 살아가는 이곳 우리 동네 이야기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